이렇게 돼서 틴데일부터 시작해서 카버데일, 매튜, 그레이트, 제네바, 비숍 이렇게 해서 드디어 일곱 번째 가서 뭐가 나와요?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1611년 킹제임스 성경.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은 우리가 지금 스코틀랜드가 있고 이 밑에가 이제 잉글랜드가 있어. 이거 두 개를 합치고 다 해갖고 그레이트 브리튼이라고 합니다. 대영 제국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당시에는 스코틀랜드에도 왕이 있고 잉글랜드에도 따로 왕이 있었어요. 잉글랜드의 왕이 누구냐? 엘리자베스 여왕이에요. 그 다음 이제 스코틀랜드의 왕은 누구냐? 제임스예요. 근데 이 엘리자베스가 죽었어요, 갑자기. 근데 죽기 전에 왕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지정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6세를 이 잉글랜드까지 다 통합해서 다스리는 그런 왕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해갖고 스코틀랜드의 왕이었던 제임스 6세가 스코틀랜드하고 잉글랜드하고 두 개를 합친 그 영국 제국의 첫 번째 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 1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 1세가 돼서 이제 치리를 하려고 했더니 청교도들하고 그 다음에 국교도들하고 영국 국교회, 이게 성경 때문에 이제 어려움이 있고 신학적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또 제네바 성경 가서 보니까 칼빈이 거기 옆에 있는 주석을 다 써놨는데 이 주석들이 읽을 수가 없는 그런 형태로 돼 있고 뭐 왕을 공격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통합을 해서 그래서 국가가 한 성경을 쓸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거를 햄튼 코트라고 하는데, 거기 와서 청교도들이 이제 제안을 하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왕이 보니까 맞거든요. 이게 일단은 성경이 하나로 통일이 되고 모두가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이 있어야만 국가가 하나가 되겠구나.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이제 해서 50여 명의 그런 그 학자들을 동원을 해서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킹제임스 성경 맨 앞에 가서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돼 있냐? 성경전서 이렇게 이제 돼 있고, 거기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저기 지금 킹제임스 성경 가서 보면 저 표지에 가서 보면 저 가운데 있는 내용을 여기다 그대로 적어 놓은 거예요. 저 가운데 있는 내용을 구약과 신약을 포함하는 본 성경 전서는 제임스 폐하의 특별 명령에 따라 원어에서 번역했으며 단지 원어만을 사용한 게 아니라 또한 이전 역본들을 부지런히 비교하고 수정하여 번역을 했다. 그 전에 있는 그런 역본들까지 다, 뭐 독일어 역본도 있고 스페인어 역본도 있고 또 라틴어 역본도 있고 이것들을 다 살펴보고, 이래서 이 모든 것들을 근간으로 해서 그래서 이 성경을 번역을 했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자, 그래서 교회에 낭독하도록 지정을 받았다. 그래서 영국, 스코틀랜드의 모든 교회는 이 성경을 쓰도록 그렇게 이제 지정을 받은 거예요. 자, 이 성경이 바로 그 나오고 나서 한 37년쯤 지났을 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1647년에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나오는 모든 인용 구절, 그 모든 게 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기록이 되는 이런 일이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온 런던 침례교 진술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그 다음에 모든 신학교 교리, 모든 성경적인 교리, 그렇죠? 믿음 진술문 다 뭘 사용했어요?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이 영어에 끼친 영향은 절대적이었다. 절대적이었다. 대중들의 일상 영어 속으로 킹제임스 성경의 표현이 침투해 들어갔기 때문에 영어권 대중의 언어와 문화를 형성하는 데 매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모두 공유하는 일종의 DNA. 여러분, 가족이 되면 엄마 아빠의 DNA를 공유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듯이 영어를 일단 사용한다고 하면 그 안에 킹제임스 성경의 어휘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갖고 그게 마치 DNA처럼 영어에 그렇게 남아있게 된 그런 성경, 영어권 세계의 공통 규범이 된 그런 성경으로 자리 잡았다. 이게 이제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스테파누스의 그리스어 공인 본문. 공인 본문이 몇 개가 있는데 조금씩 다릅니다. 조금씩. 그중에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시작은 에라스무스고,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하고 또 우리 킹제임스 성경 번역을 할 때 베자, 그 다음에 스테파누스의 이제 그 그리스어 공인 본문을 썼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절 번호를 넣었다는 거예요. 스테파누스 성경에는 절 번호가 이 세상에서 처음 들어가게 됐고, 그 이후로 영어 속으로 그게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다른 모든 성경들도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된 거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 400~500년 전에 전 세계를 지배하던 그런 국가가 어디였어요? 스페인이잖아요. 그래서 스페인, 천주교 국가들 다 스페인이잖아요. 그럼 스페인어 성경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스페인 사람들을 위해서. 그 당시에 제일 큰 제국을 형성했던 게 스페인이니까. 그래서 스페인에는 레이나 발레라 스페인어 성경이 나와서, 이것도 다 어디에? 에라스무스의 공인본문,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 이걸 사용해서, 그래서 이러한 성경이 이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럼 영어도 다 공인본문, 그 다음에 지금 스페인어 제일 큰 것도 공인본문, 독일어 성경도 공인본문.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게 또 뭐가 있어요? 프랑스어가 남아있잖아요. 프랑스, 그렇죠? 그래서 프랑스어는 칼빈의 사촌 올리베땅이라고 한 사람, 이 사람이 만든 올리베땅 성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올리베땅 성경이 역시 다수 본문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 외에 이탈리아에서는 디오다티 역본이 만들어지고 체코에서도 체코 역본 만들어지고 해서 유럽의 거의 모든 나라들에서 각 나라 말로 성경이 다 번역이 됐는데 100% 다 뭐로 만들어졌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사상 유례 없이 보존해 주신 그 단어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다수 본문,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 그 다음에 그리스어 공인 본문, 여기에서 모든 성경들이 쏟아져 나오고 전 세계로 보급이 돼서 스페인어 쓰는 사람, 네덜란드 쓰는 사람, 영어 쓰는 사람, 독일어 쓰는 사람, 뭐 프랑스, 뭐 아프리카, 인도, 뭐 오세아니아 할 것 없이 온 세상을 이렇게 다 퍼져나간 거예요. 다 무슨 성경이 퍼져나갔냐? 다수 본문, 천주교 사본 다 제외하고 소수 본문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사용하던 이와 같은 다수 본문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어 신약 성경 인쇄된 겁니다. 그러면 히브리어도 번역하려면 인쇄가 돼야 번역할 거 아니에요, 히브리어도. 그래서 나온 게 여기 나와 있는 히브리어 성경이에요. 히브리어 성경은 1516년, 17년에 다니엘 본베르그 판이라고 하는 이런 거를 그전엔 다 손으로 썼어요, 두루마리에. 그 쓴 걸 저렇게 책의 형태로 처음 인쇄하게 된 거예요. 책의 형태로. 그러니까 인쇄가 되니까 히브리어 성경도 막 퍼져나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돼야만 번역을 할 거 아닙니까? 번역자가 50명이면 적어도 50권이 있어야지 번역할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렇죠? 그럼 인쇄가 아니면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인쇄가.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도 1516년, 17년경에 이와 같이 인쇄된 그런 성경이 나오게 된 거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성경 역사 박물관 안에 이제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3층에 제 처하고 이제 같이 가서 인쇄기 발명 이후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지금 신앙생활 하는 건 다 인쇄된 성경이에요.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인쇄기 발명 이후에 나온 가장 중요한 그 성경들이 배열이 되어 있는 그 관을 찾은 거예요. 가서 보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그 안에 쫙 이렇게 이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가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 여러분, 루터의 성경, 뭐 에라스무스 성경, 히브리어 성경, 뭐 성경 많이 제가 나열했잖아요. 구텐베르크 다 가서 보면은 한 평 정도 이렇게 펼치면 한 평이나 뭐 하여튼 그 정도 되는 거에다 하나씩 하나씩 연도별로 이렇게 해서 쑥 이렇게 다 배열이 돼 있어요. 이제 영상을 이따 보여드리겠는데, 그러다가 드디어 이렇게 절정이 어디 갔다고요? 킹제임스 성경에 가서 절정을 이뤘잖아요. 그 킹제임스 성경 갔는데 거기 딱 들어가면은, 그러면 맨 끝에 가면 말 그대로 그냥 킹제임스 성경 관이 있는 거예요. 한 20평, 30평 전체가 몽땅이 다 그냥 사방이 다 킹제임스 성경으로만 둘러있고 그 안에 디지털 영상이 들어있고, 그래서 그냥 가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조그만 거, 조그만 거, 한 평짜리, 한 평짜리, 뭐 쭉 그냥 역사 쭉 하다가 갑자기 가서 확 펼쳐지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개화를 했구나. 개화. 꽃이 만개를 했구나. 그게 뭐예요? 킹제임스 성경이다. 그거를 성경박물관, 그 역사박물관 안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그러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킹제임스 성경만 적어도 한 20, 30평 공간, 이거를 차지하며, 여러분 수많은 자료가 있는데 그렇게 많은 공간을 차지한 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비디오를 일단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Exiles in Douai.
처음에 여기 나오는 게 잠깐 stop 하시죠? 예, stop. 요게 다니엘 본베르그가 히브리어 성경을 인쇄한 거예요. 저게 히브리어 성경. 그거를 그 전에는 여러분 두루마리에다가 소 달구지에다가 모세 오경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그걸 둘둘 말아갖고 다니는 히브리 사람들은 두루마리를 했으니까 그거를 저렇게 한 권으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 한 권으로. 뭐 때문에? 인쇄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저게 나오니까 번역이 가능해진 거죠. 번역이. 그렇죠? 예, 그래서 저런 게 이제 한 평 정도 공간 안에 반평 정도, 어떤 건 반평, 뭐 조금 영향을 많이 미친 건 한 평 정도 공간 안에 있어요. 이제 저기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쭉 보시죠.
Vulgate Latin by the Council of Trent. The Douay Rheims Bible, as it is known, was
예, 그 다음에 가면 stop 하시면 에라스무스 보이죠? 예, 지금 바로 지나갔는데 저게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공인본문이에요. 그리스어 공인본문. 그러니까 조금 아까 그 히브리어, 예, 요거는 이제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예, 또 가시죠. 쭉.
The Bible text produced over 200 Hebrew
에라스무스의 공인본문. 예, 그다음 stop 하시고, 예, 보면 요거는 스테파누스의 공인본문. 저 공인본문이 작아요. 요만해요. 여러분 우리 박물관 안에 들어가 보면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예, 그게 스테파누스의 그 그리스어 본문인데 그 안에 구절이 적혀 있는 거예요. 절번호가 처음으로 조그만 게 거기 이제 거기 나열이 돼 있어요. 한번 보시죠.
We must ask the mother in the home, the children on the street, the common man.
예, 그 다음에 틴데일. 예, 틴데일. 그러니까 다수 성경에서 처음으로 번역된 신약 성경, 그리고 인쇄된 성경이에요. 인쇄가 된 거예요. 처음으로 영어 성경이. 틴데일 성경이 저 안에 이제 들어 있습니다.
Daniel Bomberg is often called the father of English
자, 스탑하시죠? 이런 모든 게 저희 가서 보면 하나씩 하나씩 뭐 이렇게 돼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한 평, 반 평 뭐 이렇게 갖고 쭉 이렇게 연도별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배열이 돼 있어요. 예, 한번 보세요. 그러다 갑자기 뭐가 탁 튀어나옵니다.
The 16th
이런 모든 것들을 예, 이렇게 되면서 저 가운데 하나 센터에 저기 있는 게 킹제임스 바이블. 자, 스탑하시죠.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영향을 미친 것들이 쭉 순서들이 이렇게 배열이 되다가 홀의 한중간에 제일 중요한 센터에 거기에 킹제임스 성경 해갖고 오리지널 성경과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이 오리지널 성경 나온 이후에 철자법 이런 것들 교정하고 한 그런 옥스포드 성경, 무슨 성경 이런 모든 것들 다양한 그런 자료 이런 것들이 이 안에 킹제임스 성경만 특별 관을 만들어서 그래서 제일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거기 가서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 나오시는 어느 자매님 사위가 보스턴에 사는데 그 형제가 거길 갔다 왔어요. 그러더니 저한테 아유, 거기 한번 가보니까 킹제임스 성경이 어떤 성경인지 그냥 대번에 알겠다. 가보면 아는 거예요, 이게. 아니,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냥 쪼막쪼막 이렇게 있다가 그냥 가니까 확 하면서 개화가 되는 거. 이거 이제 이 안에 있으니까 가서 보시죠. 자, 저 오른쪽에 가면 스탑하면 저 오른쪽에 디지털 이런 화면이 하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차 타고 가고 뭐 그러면서. 그래서 다른 건 없는데 킹제임스 성경은 6분짜리 동영상을 만들었어요. 킹제임스 성경이 미친 영향이 너무 지대하기 때문에 킹제임스 성경이 어떻게 만들어졌다 이런 거를 담은 그 디지털 영상을 여기에다만 지금 갖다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제가 거기에 중요한 거 한 1분 정도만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한 3면, 4면 이렇게가 돌아가면서 하여튼 킹제임스 성경과 관련된 모든 자료가 저 안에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넘기시죠.
The Greek
14, which reads, "Thou shalt commit adultery."
And how should the translation be made?
Most copies of this edition were either corrupted or destroyed. This is a rare, uncorrected copy.
Not spoken to its church, through its pockets and possible. But it is high time to show what men intended by our perusal and survey of the Bible. True, we have thought that be done to make a new translation, or maybe bad translation into a good one, but to make it better, or out of many good ones, make one principal.
Oh, look, you can see it. Come here, they have it open. I know. This was tiny. You're not going to see it.
자, stop 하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그 오른쪽에 한 2m, 1.5m 뭐 되는 그러한 그 화면에 킹제임스 성경, 그러니까 성경이 세상에 globalization, 세상에 전 세계로 퍼져나간 거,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성경이 바로 킹제임스 성경이다 하는 특별 영상을 여기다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 성경을, 킹제임스 성경을 만들어 놓은 그 도시들로 이렇게 찾아가고 차를 타고 찾아가고 그런 거 이제 보여주면서 킹제임스 성경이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미쳤는가, 이거 6분짜리 영상을 만들었는데 제가 그 중에 한 1분 정도만 카트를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잠깐.
We're approaching the end of our journey through the history of the Bible.
영국 런던입니다.
We hope you've enjoyed our quick tour. Let's end in England, where we learned a story about how the Bible finally went global.
예, 여기 stop 하시고, 예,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인쇄가 되고, 예, 원본, 사본, 인쇄본 이렇게 해갖고 드디어 세상에 성경이 퍼지게 됐잖아요. 그 퍼지게 된 게 어떻게 된 거냐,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성경이 뭐라고요? 킹제임스 성경이다. 예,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웨스트민스터 사원, 성경을 번역했던 그런 장소가 옥스포드, 케임브리지, 그 다음에 웨스트민스터 이 세 군데에서 6개 팀이 이제 그 번역을 했는데, 웨스트민스터 그 팀이 번역했던 예루살렘 방이라고 하는 그런 방, chamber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Now, the task was divided among six committees of these men, two at Oxford University, two at Cambridge University, and two here at Westminster Abbey. Many of the revisions to the Bible were made here in the Jerusalem Chamber at Westminster Abbey.
예, 여기가 예루살렘 chamber라고 성경을 번역했던 장소, 옛날하고 똑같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네요.
This room still looks much as it did in 16 to this day. As the British and other colonial empires spread European influence around the globe, they carried Christianity and the Bible with them.
The dominance of the British Empire led to the King James Bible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얘기하는 게, 잠깐 stop하시죠? 얘기하는 게 그 이후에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미국으로 이제 넘어가서 미국에 이제 건국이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선포가 되고, 그렇죠? 이렇게 될 때 사용이 됐던 뭐 유일한 성경이죠. 유일한 성경. 그 성경이 킹제임스 성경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쭉 보시죠.
being the single most common version of the Bible in the world.
Stop. 거기 가서 보면 이 사람이 single most common version of the Bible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성경 중에 싱글, 유일하게 공통적으로 모든 사람이 본 성경, 그게 킹제임스 성경이다. 예, 이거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 사람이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가서 보시죠.
The continual growth of the British Empire carried the King James Bible around the globe. American colonists even used the rhetoric of the King James as an inspiration during their revolution.
미국 건국하는 거
Later, the Industrial Revolution allowed newly formed Bible societies to print and distribute the King James
stop 하시고, 그래서 이 성경 때문에 전 세계 성경 공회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를 보급하기 위해서 영국 성경공회도 만들어지고 미국 성경공회도 만들어지고 성서공회들이 이제 만들어졌다. 넘기시죠. 거의 다 끝났어요.
Bible on a scale previously unimaginable. The King James Bible became the most dominant English translation,
예, stop. 예, 거기 가서 보니까 킹제임스 성경이 most dominant, 가장 지배적인 그런 성경으로 적어도 360년 동안 이 세상을 지배했다. 왜 그래요? 그 이후에 NIV니 뉴킹 제임스에 나온 게 1970년대 이때부터 나왔으니까 1611년부터 시작해서 1970년 이때까지는 그냥 이 세상에 그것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성경이. 예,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and it remained so for at least 350 years. Today, it is still a top-selling Bible translation.
예, stop. 예, 끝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써요? 오늘날에도 top selling Bible이다. 가장 많이 팔리는 성경이다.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분이. 이렇게 해서 이제 영화가 끝나게 됩니다. 자, 결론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들고 있는 이 킹제임스 성경이 인류 역사 최고의 성경이에요. 그냥 성경 박물관에 가서 보시면 그 위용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무려 400년 동안 교리, 신학, 성경 번역, 설교 모든 주석의 근간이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인간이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 개의 영어 성경 번역본이 있고 독일어 성경도 있고 스페인어 성경도 있고 다 있었지만 하나님이 어디에다 손을 얹어주셨냐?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손을 얹어주셔서 전 세계 모든 곳에 모든 교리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신학교를 세우고 목사들 배출하는 그런 성경이 이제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성경은 전에도 존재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존재할 수가 없다. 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킹제임스 성경의 사중 우수성, 이 성경이 얼마나 우수한가. 가서 보시면 본문이 우수하고 번역자가 우수하고 번역 기법이 우수하고 그 안에 신학이 우수하고, 그래서 한 군데도 오류가 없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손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한 성경이 어디 있냐 그러면 여러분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 주시면 돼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 그래서 저 킹제임스 성경의 사중 우수성 책을 보고 싶으면 keepbible.com에 들어와서 자료실 그 안에 가면 모든 자료가 다 들어있으니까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 그럼 우리는 한국말로 번역된 흠정역 성경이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말로 최선을 다해 정직하게 우리말 어법에 맞게 우리말답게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한 그런 성경입니다. 자, 이제 4월 말경에 성경 앱이 나옵니다. 성경 앱. 이 성경 앱엔 4개의 역본이 들어있어요. 킹제임스 우리 Majesty Edition, 개역 성경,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 영어 American Standard Version 이게 들어있고, 이걸 다 낭독을 해줍니다. 구글 보이스에서. 그래서 영어 듣기 싶은 사람 영어 듣고, 한국말 듣고 싶은 사람 한국말로 듣고, 한국말 영어, 한국말 영어 이렇게 하면 또 한국말 영어, 한국말 영어도 듣고 이렇게 다 할 수 있고, 또 365개 성경 암송 구절도 이제 들어있고, 이런 게 이제 4월 말에 모두가 다 무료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배포할 거고, 또 큰 글자 성경은 PDF 파일로 이제 무료로 다 배포를 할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베들레헴 성경이라는 성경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이런 그 모듈도 우리가 다 만들어서 그 안에 해서 누구든지 다 쓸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성우를 드디어 우리가 이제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낭독을 벌써 시작을 해서 잠언, 전도서, 욥기, 요한복음, 지금 마태복음 하고 있어요. 김기현 성우가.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듣기 좋은 그런 그 성경 낭독이 이제 한 1년이고 이제 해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모든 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성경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 이후에 교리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이게 허수라고 해갖고 이거에 대한 확신을 내가 못 가지면 교회 생활 아무리 오래 해봐야 다 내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내 믿음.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랬잖아요. 그 보려면은 온전한 성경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없음이 하나도 없는 그런 성경, 우리말답게 그냥 읽고 싶은 대로 그냥 시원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 성경에 대한 그런 확신, 이걸 갖는 게 우리의 임무고, 이거를 전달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하는 게, 이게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야 될 그런 일이다. 기도하겠습니다.